안녕하세요. 수리차사 기사 이2사입니다 오늘 현대 LF 소나타 l p i 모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LF 소나타 l p i 모던 2 0 1 5년시 2014년 7월 LPG 오토 검정에 12만 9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129,000km입니다 운전석 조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전동 접이식 룸미러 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룸미러의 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으리라 생각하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어, 무선 아이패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뒷좌송풍구, 엔진룸, 휠가 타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NF 소나타 LPI 모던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입 차 싸게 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분 판매와 성 유럽 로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이치 오토 월드2 1 1호 수입차 싸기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 키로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129,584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a p i 모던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요. 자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나와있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대 LF 소라타 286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위차싸게사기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라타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에라프 소나타 LPI 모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